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에서 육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큰 소리로 외치시고 숨을 거두셨다. 그런데 보아라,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폭으로 찢어졌다. 그리고 땅이 흔들리고 바다가 갈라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의 몸이 살아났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께서 부활하신 뒤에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서 많은 사람에게 나타났다. 백부장과 그와 함께 예수를 지키던 사람들이 지진과 여러 가지 일어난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여 말하기를 참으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하였다. 거기에는 많은 여자들이 멀찍이 지켜보고 있었는데 그들은 예수께 시중을 들면서 갈릴리에서 따라온 사람이었다. 그들 가운데는 막달라 출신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있었다. 날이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출신으로 요셉이라고 하는 한 부자가 왔다. 그도 역시 예수의 제자이다. 이 사람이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신을 내어달라고 청하니 빌라도가 내어주라고 명령하였다. 그래서 요셉은 예수의 시신을 가져다가 깨끗한 삼베로 싸서 바위를 뚫어서 만든 자기의 새 무덤에 모신 다음에 무덤 어귀에다가 큰 돌을 굴려놓고 갔다. 거기 무덤 맞은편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앉아 있었다.
예수님께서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구멍으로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시의 프란체스코는 부유한 아버지의 모든 재산을 포기하고 오직 하늘에 계신 유일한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고백했습니다. 프란체스코의 이런 삶은 지금까지도 많은 수도사들에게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부자이지만 가지고 있는 것을 아끼지 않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십자가 위에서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을 때에 그 곁에는 예수님을 도울 수 있는 제자들이 남아있지를 않았습니다. 아무 힘없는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 이렇게 세 여인만이 남아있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때에 아리마대의 부자라고 소개되는 요셉이 등장합니다. 그가 공회원이었을 수도 있고 바리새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를 가장 잘 소개할 수 있는 단어로 부자가 선택된 것은 이것을 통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요셉은 주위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시체를 세마포로 싸고 자기가 준비한 새 무덤에 장례를 지냈습니다. 이 과정에서 모든 인간적인 위험과 장례에 들어가는 비용을 감당한 것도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입니다. 앞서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기록할 때에는 저자 마태가 자기 것을 포기하지 못하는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기록했다면, 오늘 본문에서는 부자가 모든 것을 버린다는 것의 의미는, 즉 위험을 무릅쓰고 자기의 지위를 선한 일을 위해 사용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소유를 아낌없이 사용하는 것이라고 설명해 주는 것과 같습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의지해야 하는 것은 틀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때로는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까지 삼 일 동안 무덤 가운데 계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할을 감당할 것을 요청하시며 침묵하시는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와 지위와 명예를 허락하신 것은 바로 이런 때에 주의 영광을 위해 베풀고 사용하라고 주신 것입니다. 성경은 아리마대 요셉이 그 역할을 감당한 것이라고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주께서 우리를 위해 아무것도 해주실 수 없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오히려 우리는 주의 영광을 위해 모든 것을 다해 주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오늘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